Round two. Sonic Boom! Hadouken!
자, 이번 주 드디어 북미 정상회담이 하노이에서 개최됐고요. 지난주에 예고해드렸습니다. 오늘 밤 김제동에서 특별팀을 꾸려서 오늘 아침 일찍 하노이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 CG로 나왔던 건 김정은 국무위원장 얼굴이 제 얼굴이 아닙니다. 자, 최지훈, 하노이 연결해서 최지훈 PD 연결해 보겠습니다. 최지훈 PD?
예, 오늘밤 하노이 최지훈 PD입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KBS PD입니다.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현지 PD인 줄 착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 KBS PD고요. 그 하노이 분위기에 맞춰서 아주 수염도 기르고 의상도 아주 그렇게 맞춰 입으셔서 참 좋습니다.
예, 의상은 제가 서울에서 자주 입는 의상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 중으로 김정은 위원장이 도착을 하죠. 거기 있는 곳하고 합쳐서 좀 소식을 전해주시죠.
예, 저는 오늘 1시 30분, 한국 시간으로 오후 3시 30분에 이곳 하노이에 도착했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 호안끼엠 호수입니다. 이 근처에서 정상회담이 열리는 메트로폴 호텔과 김정은 위원장이 머물 것으로 보이는 멜리아 호텔 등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전체적으로 하노이 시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 하노이 시민들도 지금 이곳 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로 부풀었는데요. 특히 길거리에서 두 정상의 이름을 딴 음식을 판매하거나 두 정상의 얼굴이 프린트된 티셔츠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른바 정상회담 굿즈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예.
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
네.
예, 지금 이 옷이 한국 돈으로 5,000원가량 하는데요. 오늘 하루에만 몇백 장이 팔릴 정도로 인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 얼굴은 일부러 가리신 거죠?
이쪽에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실무진 협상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예, 스티븐 비건 미국 국무위원회 국무부 대북 특별대표와 김혁철 북한 국무위원회 대미 특별대표가 계속 협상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별다른 소식은 없습니다. 다만 미국 실무진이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회담 결과도 좋지 않겠냐라는 낙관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청와대에서 종전선언 언급까지 나왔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내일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아니면 내일 지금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도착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내일 오후 8시 30분에 이곳 하노이 국제공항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경우 내일 새벽에 동당역에 도착해서 4시간가량 차를 타고 이곳 하노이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뒤에서 베트남어로 말씀하시는 분들 들리잖아요, 소리가. 앞으로는 좀 그 정도 빠르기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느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말이 조금 느린데 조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실시간으로 남원늘보 PD라는 얘기가 워낙 많이 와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아, 저 멀리까지 가서 고생하시고 계시고 그 뒤에 계시는 분들하고 잠깐 인터뷰 좀 부탁드릴까요?
제가 잘 안 보여서 그 다음에 제가 꼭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저 하노이에서 계속 수고해 주시고 내일부터는 완전히 좀 김준형 교수와 함께 하노이에서 또 소식을 전해 주실 거니까 하여튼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Sonic Boom! Hadouken!